올라가야지.
내려가 있으니까
계룡, 알콩이 뭐냐? 용아, 알콩이, 알콩, 알콩, 알콩이. 지금 아저씨가 약 줬죠, 그죠? 네, 싸웠어요. 싸워가지고 어, 오른쪽 달콩이가 오른쪽 다리가 약간 이제 어, 싸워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약 먹어요. 근데 호랑이는 평상시에 이렇게 싸우다 보면은 많은 상처가 납니다. 네, 밑에 이제 아래 나무 위에서는 친구가 달콩이고 위에 있는 친구가 지금 언니예요. 언니하고 동생하고 많이 싸워요. 왜 싸우냐 그러면은 저기 보게 되면 저기 큰 바위 옆에 돌 하나 있죠. 돌공. 저거 자기가 쓰고 차지하려고 싸우는 거예요. <laughs> 너도 많이 싸우지? 언니하고. 안 싸워? 싸우지? 네, 네, 싸우지. 알콩이! 지금은 소고기. 알콩이. 알콩이는 소고기 안 먹어? 그러면은 알콩이만.
오!
여기, 여기 지구에는 호랑이가 일곱 종류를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어, 그거 지금, 어, 발정이 왔어요. 발정이. 아, 재규어지? 예, 재규어가 발정이 왔어요. 예, 짝짓기 해야지.
여기 있네요. 백두산 내용이 있네요.
일곱 종도는 어떤 학자에 따라서 여덟 종류라고 하는데, 어, 아저씨는 일곱 종류로 할게요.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두, 아저씨가 한 이십오 년 전만 해도 한 멸종이 되었고 두 종이 지금은 다섯 종 남았습니다. 어, 대부분의 이제 호랑이들은 어디에 많이 서식을 하냐 그러면은 동남아시아에 많이 서식을 해요. 어, 우리 동물원에서는 두 종류가 하나 있습니다.
얘네들이 의외로 큰
네, 하나는 인도 벵갈 호랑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사파리 버스 타면 있고, 여기 있는 호랑이는, 어, 옛날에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살았다고 하는 한국 호랑이.
이게 시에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먹이 걱정 없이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살잖아.
예, 지금은 우리 남한에서 멸종이 되었지만 없어요. 백두산에서만 서식한다고 해서 백두산 호랑이라고 합니다.
아쉬워. 저는 저희는 뭐 촬영 뭐 저희 못 살려갈 것 같아요.
계룡아, 알콩?
백두산 호랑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어디에 더 많이 사냐 그러면 시베리아에서 많이 삽니다. 그래서 시베리아 호랑이 다 똑같아요.
응.
지금 아저씨가 얘기했던 거. 그리고 아무르 강 근처에 산다고 해서 아무르 호랑이라고 합니다.
진짜 어떻게 봐도 무서워가지고.
아무르라는 말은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경계선, 경계선에 흐르는 강이 있어요.
얘네들, 얘네들 앞발로 툭 엄마를 생각하고
그 강을 갖다가 아무르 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르 호랑이, 어, 중국말로는 흑룡강이라고 하죠.
얘네들. 물생각으로 저 앞발로 그냥 툭 쳤다고.
중국에서는 동북 호랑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을. 여러 가지, 예, 자기 나라에 부르는, 예, 좀 명칭이 좀 틀립니다. 예. 근데 똑같아요. 예. 본래 우리나라는 산들이 칠십 퍼센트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산이 되게 많다 보니까, 어, 초식 동물, 그러니까 풀 뜯어먹는 동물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럼 자연히 옛날에 호랑이도 많았겠죠.
오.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옛날에 범의 나라라고 합니다.
음, 신기하다.
범이라는 말은 호랑이도 범이고 표범도 범입니다. 네.
얘네들 눈썹 튀어가지고
근데 호랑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 네. 호랑이란 말은 범호자의 일이랑자입니다. 범, 호랑이하고 지금 일, 호랑이하고 표범하고 일이, 일이가 뭐예요? 늑대라고 그러죠. 옛날에는 일이를 늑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어, 우리나라, 어, 나라 사람, 어, 사람들을 갖다가 좀 유의하는 동물을 갖다가 통틀어서 호랑이라고 불렀습니다.
진짜 순수하네. 확실히만 되는
그래서 저 본래 들어서 호랑이는 호랑이라고 그러고, 예.
저는 이제 선수사네.
표범, 표범이라고.
확실히 달라붙네.
저희 나라에서 호랑이는 지금부터 백 년 전, 지금부터 백 년 전이 얼마죠? 올해 이천이십이 년, 백 년 전,
저기 그 호랑이가 딱 먹, 먹기 전에 입을 크게 벌리고 있잖아요.
천구백이십이 년. 빼기 못해? <laughs> 빼기 못해? 네.
그 부분만
그때 경주 대덕산에서 마지막으로 발견이 되었고요. 네. 경주 대덕산에서 마지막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어, 북쪽에서는 자강도 하평군이라는 곳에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발견이 되고 지금은 백두산에 한 스무 마리 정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오래 먹어, 이렇게.
어, 지난달 한 육 개월 전에 백두산 밑에 도시인, 어, 연변이라는 도시에서, 어, 연변이라는 도시에서, 어, 호랑이와 종족 발견이 됩니다. 먹을 것이 없으니까 백두산에서 내려와서 가축을 습격했다고 합니다.
얘네들 좀 올라가야지 그림이 잘 나올 것 같은데. 오.
이 호랑이는요, 특색이 하나 더 있죠.
저기 던지기 전에 이렇게 할 때 그림이.
우리 여기 지구에서 존재하는 대형 고양이과 동물 중 품종인데, 대형 고양이과 동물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그러면요, 호랑이, 사자, 표범, 재규어, 퓨마, 치타, 네, 이런 것들 대형 고양이과 동물들이라고 합니다. 어, 거기서 가장 커요. 어, 호랑이하고 비교되는 동물 하나 있습니다. 뭐죠? 사자, 사자 있지요.
보통 도도베리는 다 돼지동자 같은 거 같고.
사자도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사자의 평균 몸무게는 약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됩니다. 수컷 대비.
암컷은 얼마냐? 아, 암컷은 얼마 안 나가요. 백이십 킬로그램에서 백삼십 나갑니다. 근데, 어, 호랑이는 대부분 평균 몸무게는 백팔십에서 한 이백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갑니다.
음. 네, 대전에서 출신이세요.
아까 아저씨가 말씀드렸죠.
어.
대부분의 호랑이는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있다. 근데 여기 있는 시베리아 호랑이, 우리 한국 호랑이가 삼백팔십사 킬로그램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 기록은 사자도 깨지를 못했어요. 예.
네.
용이도, 계룡이도 소고기 되게 좋아합니다. 그냥 원킬입니다. 아이고 미안해, 아저씨가 잘못 던졌네.
근데 진짜 어제 미리 보내주신 건 너무 잘하고 것 같아요.
용아, 한 개 더. 어.
영상도 그렇고. 음.
닭고기는 계룡이 수컷은 한 다섯 마리 가까이 오 킬로그램, 소고기는 한 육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내가 단, 단지 단점이 있다면 여기 취재하는 사람들 다 취재 안 온 사람이 빨리빨리 기사를 올려.
그리고, 어, 닭고기는, 어, 저기 암컷은, 알콩이는 삼 킬로그램.
그러니까 빨리 그런 게 화가 나는 거예요. 취재 오셔가지고 뭐 밑에도 싸우고 막 하는데
마지막 계룡이. 아, 알콩아, 나 소고기 하나 먹자.
그거 왜 그래? 취재 오지 말을걸? 그냥 그러니까 그냥 아쉬움이 있는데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삼백팔십사 킬로그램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그 기록을 사자도 깨지 못했습니다. 사자 중에서 케이프 사자, 북아프리카 사자는 큰 사자들이 있어요. 바바리 사자는 사자들. 그 사자들이 한 삼백칠십 킬로그램짜리는 있는데, 어, 우리 여기 시베리아 호랑이의 기록이 지금은, 지금도 연해주, 어, 러시아 연해주 쪽에 삼백칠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어, 호랑이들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 영상은 그 기사로 올려주셨죠?
네? 잘 뺏어 먹나요?
저희가 또 희동왕 티비가 있으니까 뭐 영상 제작도 하고 하면은 뭐 케이블 방송사를 같이 하니까 그쪽에서는 그냥 영상으로 진행할 때 많이 내보내는 영상도 좀 많이 내보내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거
근데 모르면 되잖아요. <laughs> 아, 여기 호랑이들은 이렇게 야생에서는 힘센 친구들이, 어, 다른 힘센 약한 암컷이나 다른 순이나든 암컷들을 뺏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근데 지금은 우리가 동물원이다 보니까 먹이는 어느 정도의 조달이 되고 배고픔에 이런 아쉬, 아쉬움은 없습니다. 예. 때려 대면 죽고 하니까. 근데 가끔 저기 배가 많이 고프고 이랬을 때는 되게 한 번씩 뺏어 먹기도 하고 그래요.
조중동보다 잘해야 되니까. 왜냐면 뭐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우리가 뭐 국민일보 저거라고 해도 그 조중동 조중동이고 그 조중동도 그 생각하고 보시니까
힘센. 근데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이 이렇게 우리가 먹으면서 즐기잖아. 음미하잖아. 그렇게 보기 때문에 별로 이 먹이에 대한, 어, 저기 먹이라고 해서 음식에 대한 <laughs> 그런 게 없잖아. 갈망이 이런 게 없잖아. 근데 이 친구들은 뭡니까? 동물들이다 보니까 살기 위해서 있어요. 내가 이걸 안 먹으면 죽으니까 결국은 싸움이 되고 그러겠죠.
예전에 뭐, 뭐 케이블 방송을 해서 뭐, 경제수입도 경제 대사도 있고 뭐 이런 쪽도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 야생에서는 이 친구들이 사냥을 해서 먹게 되면은 한, 한 끼의 개념을 따지자면 이틀에서 한 오 일 정도죠.
그런 부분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미디어
삼에서 오 일 그죠? 한 번 먹을 때 왕창 먹습니다. 동물원이니까 아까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주지만 원래 한 번 먹을 때는 한 이 킬로그램 먹습니다.
그게 첫 번째로 결정은 안 된 거예요.
먹고 또 좀 쉬었다가 최대한 에너지 소비를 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먹고 그럽니다. 네, 그 개념이 또 틀리죠. 어떤 동물원은 뭐 배가 고프게 조금 이렇게 나는 어, 호랑이를 갖다가 저기 야생동물을 갖다가 조금 배가 고프게끔 키울 거야. 그래야 좀 건강해진다는 이런 게 많으니까 키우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키우면은 지금처럼 닭을 갖다가 저렇게 미죽미죽 먹는 게 아니에요.
저는 사파리 가지를 볼 수 있는
한 이, 삼 초면 끝이 나요. 예. 그렇게도 키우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키우는 부분에 대해서 방식은 틀리니까. 나머지 또 다른 분들은 뭐 좀 약간 내가 여유 있게 먹어서 키울 거야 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 있게 키우다 보면 또 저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동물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죠. 계절이 변하기 전에, 그러니까 겨울이 가기 전에 되게 많이 먹어줍니다. 그리고 겨울을 넘기면서 조금씩 이렇게 잘 안 먹어요. 잘 안 먹어요. 지금 겨울이죠, 그죠? 나중에 되면서 살이 쭉 빠집니다. 빠지고 나면 또 봄 되면 되게 잘 먹습니다.
이만 이만
이게 이제 먹이에 대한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먹는 하루에 한 끼니의 개념.